한국 일 번 잠수함 장보고함, 최근 마지막 항해. 우리 해군의 잠수함 시대를 연 장보고함이 퇴역을 앞두고 최근 마지막 항해를 했어. 삼십사 년간의 대한민국 해양주권 수호 임무에 마침표를 찍었지. 장보고함은 천구백팔십팔 년 독일 하데베 조선소에서 건조를 시작해 천구백구십일 년 진수했어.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부대를 창설해 같은 해 시월 독일에서 장보고함을 인수했지. 장보고함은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도크선에 탑재된 상태로 독일을 출발해 같은 해 오월 대한민국에 도착했어. 해군은 통일신라시대 청해진을 설치해 해양을 개척했던 장보고 이름을 따서 장보고함으로 명명했어. 장보고함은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구 둘레의 열다섯 바퀴를 안전하게 항해했지. 해군 관계자는 장보고함 초대함장과 인수요원이 마지막 장보고함 승조 장병들과 함께 작별을 고했지. 바다 깊은 곳에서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는 수호자로서 임무를 완벽히 수행했지. 장보고함 덕에 해양 안보가 든든했네. Thank you 그리고 바이바이.